시작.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이렇게 하면 좋겠어 안 좋겠어요?
네?
할렐루야 짝 이것만 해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그렇죠.
우리 여기 모든 혈이 그죠? 오장육부가 여기 다 있잖아요. 이렇게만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제가 웃음 발사 시작하면은 크게 웃고 할렐루야 소리도 크게 내고 배에서부터 하하하하 이렇게 하지 말고 하하하하 바통하게 할렐루야 그렇게 하면 여러분 건강해져요. 여기 여기 뭐요 최명옥 목사님 웃음 치유 지금 뭐 두 번 세 번 했잖아 그죠? 막 웃음이 절로 나온다는 거야. 성도들이 그런데 아니 목사님 옛날에 잘 안 웃으 요새 잘 웃으시네요 그런다는 거야. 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자기도 너무 좋대. 시작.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이 시간에 웃음 발사 시작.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요 막 기침도 나오죠.
여기 여기에 여기 에피나 에이피나 계단 태아나 색깔로 가라거나 이건 한두면 똑같아 이 말아요.
답답하고 컬컬한 그런 거. 일어섰어요. 일어섰어. 그 자리에서 일어섰어. 우리 일어서서 잠깐 합시다. 우리 다시 한번 합시다. 우리 일어서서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 저도요.
그렇게 볼 줄 알아야 성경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웃음 강의 제가 이제 웃음 치유 땄는데 그 교수님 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 성경.
어떨 때 웃다 보면 막 다리를 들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에덴 동산 하나님 따로, 그 다음에 성도가 셋 따로, 한 거.
제가 그 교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조그마한 분이어서 남자가 다리를 이렇게 드는데 얼마나 웃기는지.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그 과학자한테 가보니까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더 웃기더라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제가 다리를 이렇게 들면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오.
에페를
그러면 더 웃겨. 일어나셔, 일어나셔.
에, 에페, 에, 에페, 에페 이런데 이걸 다른 걸 제대로 못 알았더라고요.
자, 그 자리에서 일어서 가지고 시작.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이 시간에 웃음 발사 시작.
음. 어, 그러면 틀림없이 이, 이것과 그 어떤 개념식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그
다리도 들어보세요. 다리도.
그렇게 하고 말하는 거 말고 무슨 뜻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페 에페에 들어가면은
아, 할렐루야. 아, 좋아요, 안 좋아요? 배가 막 얼얼하잖아. 속이 시원하잖아.
그 베드로후서에 있는 말씀처럼 천년이 하루가 하루가 천년 같은 그런 그 내용 개념이 있것이다.
그지? 우리 이제 두 사람씩 이제 한번 마주보고 이제 두 사람씩 마주보고 두 사람 마주보고 짝지 장로님하고 이렇게 짝지고 우리는 목사님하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고 어, 여기로 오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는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학술적으로는 뭐가 나올 거예요.
자, 어,
장로님이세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시간에 이제 그렇게 할 때 이 시간에는 웃음 발사 시작하면 박수를 세게 치고 크게 웃으며 상대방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고 또 몸이 안 좋은 분은 치유될 줄 믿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 시작.
응. 안녕히 계세요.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할렐루야 짝짝. 웃음 발사 시작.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 아, 좋다.
한 번도 못해도 못한 걸 하네.
할렐루야. 그래. 오늘 한 주간도 수고하셨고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할렐루야.
아,
아, 아,
최 교수님 안녕히 가세요.
예, 교수님 안녕히 가세요.
또 봬요.